제이 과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상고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자가 진리와 신령으로 예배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을, 우리로 영생을 주시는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이 아니라 영으로, 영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영, 지금 우리가 육으로 비록 앉아있지만 우리가 거듭난 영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다. 그러면은 하나님 영이시라고 하는 이 한문을 한번 우리가 풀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써져 있는 영, 이거 뭔자예요? 비우. 오늘 비가 내리지요? 근데 비가 하늘에서 내리죠. 높은 곳에서 구름이 있고 그 구름에서 비가 내리는데 이 비가 내리는 곳은 지금은 우리가 비행기 타고 올라가고 더 높이도 올라가서 보지만은 이 구름은 신비하게 느꼈던 것이. 그래서 그 구름이 있는 높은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데 이 비 내리는 높은 곳에 요 뭔자요? 예, 입구. 우리 교회는 잘 알아. 아무도 잘 알아. 그래서 입구, 입이 세 개신 분이 계셔요. 그래서 따라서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계셨는데 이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사람을 만들자.
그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그거 이십칠 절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렇죠. 하나님께서 비오는 높은 곳에서 계셨는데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하실 때 우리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 성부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렇게 의논하시면서 만들자고 했어요.
이게 뭔지요? 만들 공, 공작 공. 그럼 만들자. 세 분이서 만드는데 우리 형상과 우리의 모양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 자신을 보면 누구를 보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존귀히 여기고 우리 서로 사랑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만들자 그러셨는데 이 만들었는데 무엇을 만들었는가 보신, 보니까 이거 뭔지요? 사람인. 우리가 사람이죠. 또 한쪽을 보니까 또 무엇을 만들었어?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형상대로 만들자 그랬는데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뭘 주고 계셔? 비를 내리고 계셔. 비유를 하셨죠. 그러면은 그 비가 정말 무엇인가 한번 보자 그 말이에요. 신명기 삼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나의 말은 맺히는 이슬이요 연한 풀 위에 가는 비요 채소 위에 단비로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생물들에게 생명이 되는 생수다 그 말이죠. 나무나 식물은 아무리 비옥한 땅이 있어도 살아요? 못 살아요? 물이 없으면. 물이 없으면 못 삽니다. 아무리 기름진 땅에 심어놔도 물이 없으면 식물은 죽어요. 나무는 죽어요. 곡식은 죽어요. 그래서 비가 안 오는 곳 사막이 바로 물이 없어서 사막이죠. 그러나 그 사막에도 물이 있는 곳은 무엇이라 그래요? 오아시스. 그래서 거기에는 생물, 식물이 사는 거예요. 식물이 살면 뭣도 살아요? 짐승도 살고, 식물이 살면 사람도 살고. 그래서 물의 원천의 근원이듯이 하나님은 이와 같이 사람을 만드시고 물을 비를 내리신다는 말씀이고 말씀을 내리신다는 말씀이에요. 말씀을 내리고 있죠. 우리의 영혼은 육신의 사람은 육신의 땅에서 나는 식물에 의해서 힘을 얻고 자라고 건강해지지만 우리가 하늘에서부터 받은 하나님의 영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기만 하더니 구원을 주셨고, 구원을 주신 것으로는 완성이 되지 않고 성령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거듭나게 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는데 이 성전이 된 하나님의 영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나와 여러분의 영혼이 말씀으로 강건해져야 된다. 할렐루야. 가장 기초되는 비유요.
마가복음 삼 장에 보니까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시지 아니라. 그러면 하늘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언어가 지상의 것으로 지상의 문화로 다 젖어들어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하게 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의 것으로 비유했어요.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기록하셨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신명기 삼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는데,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 말하리라 땅은 내 앞에 말을 들을지어다. 하늘은 무엇이고 땅은 무엇이기에 그들이 저 하늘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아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다 하늘에 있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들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땅에 있는 자들은 어디냐? 여기 땅의 소리를 들으라 그러죠. 자, 말하랴 땅 앞에 땅 앞에 말을 들을지어다. 땅은 내 입에 말을 입이니, 예, 입에 또 오타 나왔죠. 어, 그래서 그래도 잘한 거예요. 그래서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아멘.
땅이 누구요? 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도 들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들어라. 그러면서 뭐요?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지금 뭐가 내리고 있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의 비가 어디에 내리고 있어? 내 영혼의 심령의 밭에 떨어지고 있는 거야.
네.
할렐루야. 여러분들 다 거듭났지요? 그러면 거듭났으면 하나님 영이 내 안에 있고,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이 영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자꾸 자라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내가 영으로 거듭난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말할 수 없어서 세상에 속한 어린아이에게 말한 것 같이 말하노니 밥으로 하지 아니하고 젖으로 한다. 밥은 무엇이냐? 신령한 말씀. 할렐루야. 신령한 하나님의 비유의 말씀이고, 젖은 무엇이냐? 세상 것, 이 지상의 이야기 갖고 그냥 거기다 예수만 묻혀서. 할렐루야. 젖은 분명히 분유를 조금 가지고 물은 한 컵을 백 리터리를, 백 리터리를 해서 우유 한 스푼을 넣으면은 그게 젖이 되죠. 그러듯이 물에다 다 세상 물에다가 예수만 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게 어린아이들이 먹는 거예요. 왜 어린아이들이 젖을 먹느냐? 젖을 아이, 어린아이들이 젖을 먹는 이유가 뭐예요?
깐난이어서, 에? 이빨이 없어서, 에? 소화를 못 시켜서, 에? 그러죠. 그런 뜻이 아니야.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젖이나 먹는 어린 아이와 같다는 말씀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으니 그 젖을 먹는 어린 아이는 어머니 뱃속 안에 있는 것을 비록 이 땅에 태어났어도 먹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듯이 세상에서 우리가 거듭 나와서 예수 안에서 거듭났다고 말이에요. 그러면은 하늘의 소리를 금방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다고 아이들이 말을 알아먹어요? 아니면 어린 아이들이 뱃속에서 나왔는데 눈이 열려갖고 금시 엄마를 알아봐요? 아니죠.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서 눈은 뜨고 있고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서 귀는 있는데 소리의 분별력을 갖지 못하죠. 그런데 그 분별력을 하나하나 가르쳐 알게 해서 장성하게 하듯이 여러분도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났는데 신령한 말씀을 처음부터 알 수가 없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신령한 젖을 먹이고 있어. 그 신령한 젖을 먹이려는데 무엇으로 되어 있는 걸 먹이냐? 비유로 된 것을 깨닫게 해서 알게 하신다고 말이야.